케넨 보여드리겠습니다.
것을 환영합니다.
그냥 물어.
가자! Oh my goodness.
Let's go.
아, 전화가 와, 게임을 하는.
뭐야? 어? 오케이. 어? 아야야야야야야. 이거 무조건 패시브 빼야지.
맞아?
패시브 안 빼면 못 참아 그건.
그렇지! 봤냐? 미니언 이동 속도와 그 사이에 미적분 해버려서 바로 계산에 때려서 맞춰버리기.
<laughs> 맞춰버리기. 맞추다가 릴리아 그냥 죽어버리기. 맛있게 먹어버리기. 빅토르 먹은 거 바로 반납시켜줘버리기.
너도 바로 반납돼 버릴 거.
안 죽어버리기.
반납돼 버려.
안스 여기까지 살아남아버리기. 안 죽어버리기. 아! 엄마한테 잔소리 들어버리기. 쟤들은 내가 잡아버리기.
안 돼 버리게. 내가 잡을 거고.
쟤들은 내가 잡아버리기.
내가 잡아버리게.
쟤들은 내가 잡아버리기.
내가 잡아버리게.
쟤들은 내가 잡아버리기.
안 돼 버리게.
눈덩이 못 맞춰서 못 잡아버리기. 쟤들 내가 잡아버리기.
스티비.
그리고 죽어버리기.
버리.
예, 깨, 깨, 깨. 어, 야, 이거 너 선 넘어. 어?
아, 근데 초식에 있으면 이렇게 가가지고 하고 들어갔는데 그냥.
아, 기억사도 떴으면 됐는데, 아. 남자지. 그때 죽어버리기. 그때 죽어버리기. 다 따버리기, 다 따버리기, 이거.
내가 판 만들어줘 버리기. 릴레야 왜 안 도와주냐?
뭐해, 너 뭐해?
<laughs>
너 간음증 있지.
그냥 깔아버리게.
그거 죽어버리기.
안 죽어버리게.
이거 소환하다가 살아나버리기.
내가 그딴 거에 저딴 거에 죽어버리지 않다 버리게.
소환하다가 유승민이 블랙히즈로 살아나버리기.
절대 살아. 안 죽어버리게. 이거 죽으면 절대 안 버리고 버리게.
안 죽어버리게. 얍.
안 죽고 또 깝쳐버리기. 깝쳐서 수학딜 얻어버리기.
수학 벌써 1격에 모아버리기. 이 새끼 맞춰버리게.
Oh my god, man.
<laughs> 아무것도 못해버리고 죽어버리기. 아무것도 못해버리고 죽어버리기.
아, 씨, 개오반데. 나 W까지 써줬는데.
한 만쳐버리기.
그냥 뒤로 그냥 위협해 줘버리게.
아, 또 전화
뒤로
그냥 앞에서
오네.
그냥 상대 위협해버리기.
그냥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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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무빙 지리게 해버리게.
아무 쓸모없는 무빙해버리기.
저런 거 안 맞아버리게. 왜
아무 쓸모없는 무빙해버리기. 모든 문장에 해버리기 붙이기. 해버리기 붙이기 버리기.
해바라기 해버리기 붙여버리기 해바라기 버리기.
<laughs> 해버리기 붙여버리기. 스턴 먹어서 아무것도 못해버리기.
아, 오, 오,
아무것도 못해버리기. 아무것도 못해버리기. 아무것도 못해버리기.
난 뭐 하고 있지?
골카 맞춰버리기.
깨버려서 그냥
골카 맞춰버리기. 여기 버리기. 빨리 빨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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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그렇지. 그냥 궁 써버리기.
W 깔아버리기.
킬 못 먹어버리기. 킬 못 먹어버리기.
그냥 내가 먹어버리기.
킬 못 먹어버리기. 죽어버리기. 죽어버리기.
화 나니까 그냥 죽어버리기.
마무리해버리기.
스킬 맞추고 빤스로 쳐버리기. 그래서
마무리해버리기. 스킬 맞고 가버리기.
스턴 맞춰버리기.
빠졌으니까 가버리기.
평타. 그냥 또 안 맞고 그냥 또 들어가서 또 QQ 맞춰.
빠졌으니까 가버리기. 아씨.
미안하다. 궁이 삑사리 났는데 그건 바로 님의 실력이라고 말해버리기.
삑사리 나버리기.
나 눈덩이 준비되어버리기. 존냐 준비되어버리기. 궁극기 준비되어버리기. 맞춰.
각 잡혀버리기. 각 잡혀버리기. 감사지. 스턴 먹어서 아무것도 못해버리기.
아, 오, 오,
아무것도 못해버리기. 게임 이겨버리기.
게임 이겨버리기.
2명 죽고 3명 살려버리기. 2명 죽고 3명 살리고 5명 다 죽여버리기.
눈덩이 타고 가면서 날아가면서 죽어버리기. 아무것도 못해버리기. 궁도 남아버리기. 존냐도 남아버리기.
눈덩이 타고 날아가면서 죽어버리고 존냐 사버리기.
눈덩이 다시 나버리기. 아, 쉽지가 않네 라고 말해버리기.
안아버리기.
죽냐? 라고 말해버리기.
존냐가 사실이 돼버리기.
죽어버리기.
빅토르한테 Q
죽어버리기.
한 짜졌다 버리기.
맞고 맞고 내 정신 와버리기.
한 짜져버리기.
그냥 봐버리기.
한 짜지고 내정지 와서 못 따버리기. 이거 다 죽었다 버리기.
판 다 깔아줘 버리기. 니 알아서 다 버려. 이제 다 죽여버리기. 다 죽여버리기. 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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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리기.
죽어버리기. 죽어버리기. 죽어버리기.
어? 전혀 놀랍지도 않아 버리기. Q 맞춰버리고 들어가서 하고 stun 맞춰버리기.
게임 죽어버리기.
Q 한 번 더 맞춰버리기. 들어가서 <clears throat> 게임 그냥 이겨버리기.
게임 끝나버리기. 게임 끝나버리기.
진지하게 해보니까 그냥 이겨버리기.
끝나버리기 게임 끝나버리기
그냥 킬 다.
게임 끝나버리기.
게임 끝나버리기 게임 끝나버리기 게임 끝나버리기 게임 끝나버리기.
진지하게 한 번 더 쳐버리기.
아니, 왜 이렇게 전화가 오는 거야?
아, 이걸 왜 끝내는 거야 이거.
재미없게 끝내버리기.
라고 말해버리기.